안녕하세요. 오콘의 신나라라고 합니다. 오늘의 맛집은 광주 금호동에 위치하고 있는 왕코 등갈비집을 와보았습니다. 대기표 번호까지 받아서 기다릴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맛집이라고 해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고고! 왕코 등갈비는 20여 가지 한약재를 사용해 3시간 정도 숙성을 거친 다음 저온에서 숙성을 시켜준다고 하니 훨씬 더 부드러운 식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이 집은 천연숯을 사용하여 잡내도 잡아줄 뿐만 아니라 숯불향도 느끼면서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는 거죠. 왕코 등갈비는 주 메뉴가 소금구이, 순한맛, 중간맛, 매운맛이 있는데요. 오늘은 매운맛 1인분이랑 순한맛 1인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로 순두부찌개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난리더라고요. 심지어 순두부찌개 맛있게 먹는 방법도 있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 순두부는 한번 훅 저어줘서 먹어야 된대요. 진짜 얼큰하고 완전 국물 진해요. 사장님이 직접 손질까지 해주시는데요. 이렇게 가위로 뼈와 살을 분리해서 손잡이를 만들어주고 고기가 타지 않게 사이드로 고기를 걸쳐줍니다. 손잡이 덕에 먹기가 정말 편하더라고요.
완전 쫄깃쫄깃해요. 진짜. 그리고 이게 매운 건데.
다음으로 사장님이 꽈리 오징어를 추천해 주셨는데요. 이름도 생소한 이것은 도대체 무슨 오징어인가 했더니 양념된 꽈리고추와 함께 먹는 오징어라고 하여 꽈리오징어라고 하네요. 꽈리오징어는 꽈리고추 양념에 마요네즈 소스를 해서 함께 찍어 먹는 거래요.
오늘은 등갈비구이랑 꽈리 오징어랑 같이 먹어봤는데요. 등갈비구이가 소금구이, 순한맛, 중간맛, 매운맛이 있어서 여러 방면으로 다양하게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소금구이나 순한맛 먹으시면 될 거고, 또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중간맛이랑 매운맛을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할 거, 꽈리 오징어랑 돼지 껍데기 조합이 진짜 장난 아니라는 거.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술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해장으로 순두부찌개를 먹고, 또 안주로는 꽈리 오징어랑 껍데기랑 같은 조합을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콘의 신나라였습니다.